인생이란 무엇인가?
인생이란 무엇인가?
8월 12일.
첫 번째,
인간이 짊어지고 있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의지를 나타내는 긴 세로 부분과 인간의 의지를 나타내는 짧은 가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므로 자신의 의지를 하나님의 의지와 같은 방향으로 향하게 하면 십자가는 없어질 것이다.
두 번째,
외면적인 행운 속에서 행복을 찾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다. 진정으로 견고한 행복을 주는 것은 내적 생활과 신의 의지의 일치뿐이다. 루시 말로리.
세 번째,
내 편에 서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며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해치는 사람이다. 누가복음 제11장 23절.
네 번째,
우리에게는 늘 좋은 것과 나쁜 것이 함께 섞여 있다. 그러나 우리가 무언가를 목표로 나아갈 때는 그렇지 않다. 신의 의지에 따라 나아갈 때는 모든 것이 선이며 신의 의지와 일치하지 않는 자신의 의지에 따라 나아갈 때는 모든 것이 악이다.
다섯 번째,
그날이 오면 너희가 나에게 물을 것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정말 잘 들어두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이면 아버지께서 무엇이든 주실 것이다. 요한복음 제16장 23절.
여섯 번째,
운명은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멸망시킨다. 하나는 우리의 희망을 거부함으로써, 또 하나는 그것을 이룸으로써. 그러나 신이 원하는 것만을 원하는 자는 그 어떤 불행도 피할 수 있다. 모든 것이 그에게는 복이 된다. 아미엘.
일곱 번째.
만일 네가 타인에게 어떠한 것도 기대하지 않고 아무것도 받으려는 생각이 없다면 마치 벌에게 벌이 무섭지 않고 말에게 말이 무섭지 않듯 너는 그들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러나 만약 네 행복이 타인의 수중에 있다면 너는 반드시 두려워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선 다음과 같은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즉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모든 것을 포기할 것. 그것이 우리의 주인이 되지 않을 정도로 내버릴 것. 자신의 육체와 육체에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한 집착에서 멀어질 것. 부와 명예, 지위와 영화에 대한 애착을 버릴 것. 그런 뜻에서 자신의 자식과 아내, 형제도 버릴 것. 바로 이것이다. 그러한 것은 모두 우리의 소유물이 아니라고 스스로에게 들려주어야 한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폭력으로 사람들의 폭력을 타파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감옥을 예로 들면 감옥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나의 정신에 어떤 해악을 끼치겠는가? 무엇 때문에 나는 그것을 파괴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무엇 때문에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들을 공격하여 그들을 살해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그들의 감옥과 쇠사슬과 무기는 나의 정신을 노예로 만들 수는 없다. 나의 육체를 죽일 수는 있으나 나의 영혼은 자유롭다.
그러므로 누구도 나의 자유를 방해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여 그런 경지에까지 도달했는가? 나는 나의 의지를 신의 의지에 종속시킨 것이다. 신이 나에게 열병으로 고생하기를 원하면 나도 그것을 원한다. 신이 나에게 저것이 아니고 이것을 하기를 원한다면 나도 그것을 원한다. 신이 그것을 원하지 않으면 나도 원하지 않는다. 신이 내가 죽기를, 고문을 당하기를 원한다면 나도 죽기를, 고문을 당하기를 원하는 것이다. 에픽테토스.
여덟 번째.
신에게 몸을 내맡기는 정신은 위대하다. 이와 반대로 세계를 지배하는 신의 법칙을 비난하고 자기 자신이 아니라 신을 시정하려는 정신은 비굴하고 타락한 정신이다. 세네카.
아홉 번째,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려는 사람이라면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가르침인지 또는 내 생각에서 나온 가르침인지 알 것이다. 요한복음 제7장 17절.
열 번째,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는 사람들은 다 나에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의 영혼이 안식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마태복음 제11장 28절에서 30절까지.
11번째.
자신의 의지를 신의 의지와 하나가 되게 함으로써 불행을 면하고 안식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직 그 길에 의해서만 신을 인식하고 불멸에 대한 신앙을 얻을 수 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